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개발자 잉여킹입니다. 자, 오늘의 13번째 재촬영 영상 <laughs> 시작하고요. 자, 일요일 이렇게 끝났고요. 1.1, 1.2 얼마나 빡세게 달렸는지 감이 오시죠? 말을 좀 빠르게 할게요. 예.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빡세게 했느냐? 여러 다양한 분들하고 좀 엄청 어려운 문제를 직면해가지고 그걸 좀 해결하느라, 예, 좀 많은 에너지를 쏟고 많은 시간도 쏟았습니다. 그래서 막 그 과정에서 이런저런 도움도 받고 막 가르쳐드리기도 하고 했었는데 정말 대단한 사람이 많구나 계속 느꼈었고, 그리고 진짜 참 재밌었습니다. 예, 재밌었고 이런 사람들하고 본과정 가면 정말 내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발전하겠구나, 예, 그런 생각이 들어서 더더욱 본과정에 빨리 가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었고요. 예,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은 뭐 이렇게 잘 끝났고요. 이제부터는 주제를 정하려고 해요. 이번 영상의 주제는 맥 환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 합니다. 맥에 대해서. 제가 Piscine을 시작할 때 처음 맥을 써봤어요. 처음 맥을 써봤는데 전 맥에 대한 이미지가 항상 가성비 똥망했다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허세 아이템 같은? 왜 굳이 이걸 써야 되지? 막 이런 느낌? 그런 거였는데 경험해보니까 납득이 되더라고요. 확실히 디자인이나 뭐 이런 측면은 뭐 그것도 윈도우보다 나은 것 같지만 그런 건 제가 특히 크게 체감하지 못하고, 그거보단 UI 구성이나 뭔가 막 여러 가지가 직관적이더라고요. 물론 전 윈도우에 적응됐기 때문에 맥이 훨씬 불편하지만 그래도 뭔가 직관적으로 이것저것 다 되는 게 좀, 예, 좋았고요. 제가 커스터마이징이나 단축키 이런 걸 병적으로 막 <laughs> 집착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환경에 가도 그런 거 막 해가지고 적응을 빨리 하는데, 이제 맥을 빨리 막 적응하니까 나름 윈도우보다 뭔가 막 편리한 기능들이 참 많은 거예요. 미션 컨트롤이라든지 그런 것들. 윈도우에서도 물론 가상 데스크톱 열 수 있지만 그거랑은 약간 느낌이 많이 다르고, 그래서 참 맥에 슬슬 빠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고요. 터미널 환경을 이제 막 또 제가 이것저것 꾸미니까 이제야 좀 개발자다운 느낌이 드는 터미널도 꾸미고 하니까 재밌네요, 진짜. 그래서 아무튼 예, 잘 쓰고 있고요. <laughs> 아마 본과정 가서 2년 동안 이제 쭉 쓰면은 아마 맥으로 갈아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집에서 컴퓨터 할 일이 이렇게 방송 찍을 때밖에 없으니까 하다못해 노트북은 맥북으로 갈아탈 것 같아요, 확실히. 그렇고요. 예, 딱히 할 말은 없네요. 이제 영상이 3분이 넘어가면은 아무도 안 볼 것 같아서 <laughs> 이쯤 끊겠습니다. 아무튼 같이 달리신 분들 다 고생하셨고요. 내일 또 보죠. 야, 시청자분들도 내일 또 보죠. 예.